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도비 도비덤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컨텐츠는요, 바로 술게임에 관한 건데요. 제가 갑자기 왜 술게임을 하느냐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아, 죄송하시, 죄송하고요. 사실은 제가 저번 주에 미팅을 했는데 다들 직장인이고 뭐 학생이 끝나다 보니까 예를 들어 뭐 삼 학년, 사 학년 이러시다 보니까 다들 술게임을 많이 모르시더라고요. 물론 술게임을 많이 알고 좀 한다면 좀 더 재밌고 신나게 할 수 있는데 이게 좀 다들 까먹다 보니까 아, 이거를 컨텐츠로 하면 괜찮겠다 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사실 제가 학생 때 그리고 직장인 돼서 총 미팅 횟수를 대략 생각해보니 어, 서른 번에서 한 마흔 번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우선 대학생 때는 다 서울 지역에서 돌아다니면서 이 수많은 뭐 서울 대부분의 대학에 다니는 학생분들과 미팅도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뭐 대부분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혹시나 틀리거나 뭐 다른 점이 있다면 피드백을 남겨주시면 제가 나중에 참고해서 다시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오늘은 한 대략 한 다섯 가지나 네 가지 정도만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첫 번째, 다들 국민게임, 딸기게임 아시죠? 보통 여러 명이 앉아있으면은 이렇게 돌아가면서 딸기를 일부터 여덟 번까지 갔다가 다시 팔에서 일로 돌아오고 계속 이렇게 위아래 위아래 하면서 돌아가는 게임인데 보통 이렇게 하죠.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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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보통 이렇게 가서 보통 이렇게 일에서 팔부터 갔다가 다시 일까지 오는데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메론 게임. 저 이거를 많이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보통 이거는 과일이 다섯 개다 보니까 좀 많이 헷갈려요. 왜냐면 이 비트의, 이 비트의 게임은 팔까지, 팔까지 갔다가 내려오는 게임인데 이거는 단어가 다섯 개니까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일 번부터 돌아가는 거예요. 자, 딸기, 딸기, 당근, 딸기, 당근, 수박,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메론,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메론, 딸기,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메론, 딸기, 당근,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메론, 딸기, 당근, 수박! 자, 이게 일부터 팔까지 비트예요. 그래서 다시 일부터 팔, 팔까지 갔다가 다시 천천히 칠부터 일까지 돌아오는데 아마 대부분 팔까지도 안 가요. 또 이렇게 한 바퀴 가지도 않고 그 전에 대부분 다섯 번이나 여섯 번째 죽고, 아니면은 어? 나 이거 처음 듣는데? 이러면서 죽어요. 그러면 뭐다? 마시면서 배우는 아 술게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뭐 이게 바로 딸기당 수박 참외 메론 게임입니다. 다들 아셨을지 이해하셨겠죠? 음. 자, 다음은 두 번째, 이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메론 게임과 정말 비슷한 유형인 게임인데 바로 사당 방배 서초 교대 강남 게임. 네, 이것도 총 다섯 개 단어로 일부터 팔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게임인데, 이 게임도 대부분 여덟 번까지 가질 않아요. 보통 여덟 명 보통 미팅을 하면은 삼 대 삼이나 사 대 사라는데, 저는 이 게임을 처음 했을 때 한 바퀴가 제대로 도는 적을 거의 본 적이 없어요. 바로 한 바퀴 돌기 전에 게임 끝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들 감은 오셨죠? 어떻게 하는지 한번 가볼게요. 아, 비트를 줘야지. 딸, 자, 이거는 사당방배 서초교대 강남게임. 사당방배 서초교대 강남게임. 사당, 사당 방배, 사당 방배 서초, 사당 방배 서초 교대, 사당 방배 서초 교대, 강남 사당 방배 서초 교대, 강남 사당, 사당 방배 서초 교대, 강남 사당 방배, 사당 방배 서초 교대. 아, 저도 틀렸어요 지금. 자, 다시 사당 방배 서초 교대, 강남 사당 방배 서초. 이거죠. 자, 이렇게 팔 비트로 끝나는데 보통 이 정도까지는 잘 오지 않아요. 저 같은 술게임 마스터도 가끔씩 틀리기 때문에 대부분 이 게임만 하셔도 본인이 오기, 본인 차례 오기 전에 아마 다 끝나 있을 거예요. 혹여 한 바퀴 돌았다 싶으면은 아, 그 다른 사람들이 한번 의견을, 아니 한번 의심을 해봐야 돼요. 이 사람들이 술게임을 얼마나 했길래 이걸 한 바퀴를 돌지 이러면서. 네, 아시겠죠? 자, 다음 게임은 뭐 다들 아시는 게임인 뭐 손병호 게임 정도인데, 이거는 일반 손병호가 아니에요. 제가 알려드릴 거는 보통 손병호 하면은 어 뭐 시계 찬 사람 접어, 귀걸이 한 사람 접어, 염색한 사람 접어, 뭐 쌍꺼풀 있는 사람 접어, 이렇게 눈에 보이는 걸로 좀 하시는데, 그럼 너무 재미가 없거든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그래서 제가 이번에 알려드릴 손병호 게임은 좀 눈에 보이지 않는 걸로 하는 손병호 게임이에요. 물론 눈에 보이지 않는 거기 때문에 그 사람의 양심에 맡길 수, 맡겨야 되는 어쩔 수 없는 그런 게 있는데, 그래도 다들 술게임에서 뭐 술 안 마시려고 술게임 하는 거 아니잖아요. 미팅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어느 정도 양심을 지키면서 하시면은 이것 또한 서로 오히려 상대방의 심리를 알 수 있는 게임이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보이지 않는 것 이러면은 뭐 A형 접어, 뭐 B형 접어 같이 이런 간단한 걸 쓸 수도 있고, 자취하는 사람 접어, 아니면 어, 최근에 헤어진 지 한 달 안 된 사람 접어, 뭐 이렇게 하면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한번 떠볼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양심에 달렸겠지만. 그래서 저는 이 게임으로 상대방 파악할 때 좀 편히 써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손병호 게임을 해도 재밌을 것 같고요. 그리고 네 번째 게임, 네 번째 게임은 다들 아시는 배스킨라빈스 서티원 게임인데, 아, 물론 아직 스무 살이 안 되신 분들은 이 게임을 많이 모르실 수 있어요. 근데 대부분 대학생분들과 직장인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배스킨라빈스 서티원을 본인이 시작하면 어떻게 되는지 다들 아시죠? 보통 땡땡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게임 스타트 이럴 때 배스킨라빈스 서티원 한 순간 바로 그 주변에 다른 사람들이 아 귀엽고 깜찍하게 서티원 이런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보통 배스킨라빈스 서티원 게임은 본인이 하면은 좀 안 좋아요. 대부분 귀엽고 깜찍하게를 붙이니까. 뭐 본인이 진짜 귀엽거나 깜찍하다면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게임은 본인이 시작하지 않는 게 참고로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게임을 모르는, 모를 수 있는 아직 어린 친구들한테는 본인이 하지 않는 걸 추천을 하고, 만약에 하게 된다 싶으면 최대한 노력을 하세요. 음, 일, 이 이렇게 하시면은 그래도 애썼다, 아 애썼다 라고 주변에서 해줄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결론은 돌아가면서 한 자리부터, 아, 숫자를 하나나 삼, 세 자리, 세 개? 어, 세 개까지 얘기해서 삼십 일에 걸리는 사람이 술을 마시는 게임입니다. 네. 한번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이제 제가 소개해드릴, 소개해드릴 게임이 딱 하나 남았는데, 이 게임은 저도 굉장히 꿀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계란마라 게임인데, 혹시 이거는 다들 아실지 모르겠어요. 저도 안지는 별로 안 됐거든요.
어떤 게임이냐면, 자, 계란을 말아서 나중에 다 같이 춤을 추는 건데, 예를 들어서 뭐 여덟 명이 있어요. 여덟 명이 있으면 한 사람 처음에 계란 인트로, 자, 시작하는 사람이 계란 말아 계란, 계란 말아 계란 이러면 옆에 사람부터 게, 란, 말, 이 그러면은 그럼 총 네 명이 계란 말이 총 한 번씩 얘기한 거죠. 그럼 다음 두 사람이 계란 그리고 마리를 얘기하고, 그리고 마지막 사람이 계란말이를 얘기합니다. 그럼 다시 그 옆에 사람이 몇 줄? 하면은 다시 그 다음 사람이 뭐 예를 들어서 뭐 세 줄! 이렇게 하면은 바로 그 세 줄 외친 사람의 다음 순서인 세 명이 일어나서 막 계란 말아 계란, 계란 말아 계란 하고 다시 그 세 명 앉은 사람, 이, 아, 세 명이 일어선 사람 옆에서부터 다시 계란말이 하는 거예요. 이해가 잘 안 되죠? 이해가 잘 안 될 수 있어서 제가 공책을 들고 왔습니다. 자, 보시죠. 자, 이렇게 여덟 명이 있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 순서는 이렇게 가는 순서예요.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는데 이 사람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이 처음에 인트로를 시작하겠죠. 계란 말아 계란, 계란 말아 계란 이러면은 여기서부터 게, 란, 말, 이. 그럼 여기서 계란, 마리 하고 이 사람이 다시 계란말이 하고 다시 첫 번째 사람이 몇 줄? 그러면 여기서 뭐 네 줄! 이러겠죠? 그러면은 바로 이 옆에 네 명, 다음 순서 네 명이 이 하나, 둘, 셋, 넷, 이 네 명이 바로 일어나서 계란 말아 계란, 계란 말아 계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시 이 네 명이 일어섰으면은 이 마, 다음 순서 사람이 다시 계, 란, 말, 이 하고 이 다시 두 사람이 계란, 마리, 그리고 이 사람이 계란말이. 그럼 이 사람이 몇 줄? 나 여덟 줄! 이러면은 혹시 다 같이 이 여덟 명이니까 다 일어서 계란 말아 계란! 계란 말아 계란! 하고 다시 이 사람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네. 참 재밌는 게임이에요, 이게. 혹시 이해가 잘 안 되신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따로 다시 제대로 설명을 해드려서 올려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은 솔직히 제 친구들이나 지인들이 이런 거 유튜브에 출연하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제가 뭐 먹을 거를 사줘서라도 꼬셔서 같이 게임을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솔직히 지금까지 한 네 개 정도의 게임을 저희가 한번 설명해 봤는데 아직 신에게는 스무 개 이상의 게임이 남아있사옵니다. 그러니까 제이 탄, 삼 탄, 사 탄 이 술게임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를 제가 많이 받아야 좀 기운이 나겠죠? 그죠? 그러니까 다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나중엔 알람 설정까지 하셔서 다음에 미팅이나 술게임 할 때 아니면은 뭐 그 새내기들이 대학교 가서 오티나 엠티 가서 게임을 할 때 많은 도움이 되라고 제가 영상을 또 올려보도록, 아니 계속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도비도비 도비덤 이었고요. 마지막으로 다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는, 부탁드리는 거예요. 안녕.